안녕하십니까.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 냉철한 윤민입니다.
이윤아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비대면 상담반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마 지금 다들 원서 접수가 코앞이라서 정신이 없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나의 6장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 만나볼까요?
일반고 재수생 조언 부탁드립니다. 고등학교 구분 특징을 보면 표준편차 9에서 15, 일반고인데 이 정도면 갑반고 수준 아닌가? 그쵸?
그렇죠. 일반고 치고는 그래도 좀 높은 편이죠.
상당히 높은 학교인 것 같아요. 예.
네.
3에서 4년 전까지만 해도 자사고였다가 일반고로 바뀌고 생기부 잘 써준다고 유명한 학교입니다.
그렇죠.
본인 내신은 4.1 전교과겠죠. 희망 수시 카드는 1지망 가톨릭대학교 경영 면접 전형으로 보고 싶다. 그 다음에 2지망은 충남대 경영 또는 무역 면접 전형이고요. 3지망은 경북대 면접, 4지망은 전남대 면접 전형을 다 육학종인데 생기부 수준은 8에서 9점.
네.
UA의 생기부 점검을 받았을 때 매우 좋다고 하셨습니다. 수시카드 관련 고민은 저번 연도 때 가천대는 면접까지 가서 떨어졌고 가톨릭대는 예비를 받고 떨어졌습니다. 현재 정시 재수 준비도 하고 있지만 학교 생활 3년 동안 생기부를 정말 열심히 채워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 이번에도 수시를 지원해 보려고 합니다. 작년도에는 상당히 높아요. 본인이 이제 내신이 4.1인데도 불구하고 상위권 대학으로 생기부가 좋다라고 생각해서 확 질러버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외대 서울 캠 스칸디나비아어, 이거는 솔직히 잘 의도를 모르겠어요. 이걸 생기부의 기조도 맞지도 않는데 의도 왜 썼을까? 이렇게 보면 시립대, 외대, 과기대, 가톨릭대, 가천대까지는 일단 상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에리카도 생기부를 많이 보는 학교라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하필이면 또 자유전공, 좀 어려운 카드를 좀 선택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생기부를 조금 미리 봤거든요.
맞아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좋은 편이 맞습니다. 창체는 정말 정말 좋았어요. 근데 세특을 딱 보는 순간 되게 실망이에요.
맞아요. 좀 편차가 되게 있더라고요.
네, 번쩍 되게 커요.
어떤 과목은 되게 좋은데 어떤 과목들은 좀 안 좋고, 특히 이제 저희가 좀 유의해야 될 부분은 경영 지원이잖아. 그럼 다시 당연히 수학이 제일 중요한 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해야 돼요.
중요한데 그냥 활동의 어떤 구체적 과정이나 결과물도 없고 500자도 안 채워졌더라고요.
예, 그게 과탐실도 그래요. 과탐실도 5줄, 내용도 별로, 정보, 진로직업, 종교, 글자 수 부족한 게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좀 치명적인 게 세특을 꽉 채운 사람인데 내용이 별로인 사람보다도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활동을 안 한다고 평가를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아마 작년도에 지원했을 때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네, 선생님 볼까요?
맞아요. 그럼 우리 이 학생 수시 카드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희망 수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거의 2점 후반, 3점대, 그쵸? 많이 쓰는 카드들이죠.
그렇죠.
그쵸?
가톨릭대학교가 보통 한 3점대 나오고요. 충남대도 2점대 후반에서 3점대 초반 나오고요.
맞아요. 3점 초반, 맞아요.
경북대 똑같아요.
네.
그리고 전남대가 좀 낮아요.
네.
3점대 중반 나오고, 아주대는 내신은 낮은데 여기는 생기부를 워낙 많이 보는 학교라 외국 국제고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 학교고요.
<laughs> 학생부를 좀 많이 보죠. 네.
충남대, 경북대는 상향이 맞아요. 가톨릭도 상향이에요.
네.
밑에 보시면 아주대도 상향이에요.
상향이죠.
가천대도 상향입니다.
상향이에요.
그럼 이거는 뭐지?
안전카드가 지금 하나도 없고 또 재수하는 입장이고.
<laughs> 올해는 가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상향을 쓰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맞아요.
안정 종합이라도 두 장은 좀 빼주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늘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이 결국은 학종도 아무리 생기부가 좋다더라도 기본적으로는 네, 평가 시스템에서 제일 첫 하면은 학업 역량이에요. 나오는 게. 그렇기 때문에 학업이 기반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기부를 어느 정도 역전이 가능한지 이렇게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추천드리는 카드는 저는 또 재수하는 입장이니까 안전카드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좀 집이랑 그래도 가까운 상명대학교 천안 교과 전형으로 해서 글로벌 금융경영학부를 지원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는 네, 저희가 봤을 때 최초합이 아마도 가능하거나
여기는 이제 안정카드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또 한 장 더 그냥 추천드리는 약간 소신과 상향 정도의 카드로 봤었을 땐 저는 명지대학교 명지 인재 면접 전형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카드가 더 있죠.
네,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캠. 그래서 학생부 좀 종합 전형으로 국제금융입니다.
여기가 면접이 50이에요. 면접에 진짜 자신 있으시면 외대 글로벌캠도 상당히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올해 쓰고 싶은 데가 이제 작년도에 가톨릭대학교 예비를 받았으니까 다시 해보고 싶다. 저는 가톨릭대학교는 좀 상향으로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가톨릭대가 원래 작년까지는 이게 서류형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면접을 안 봤을 텐데 이제 어쨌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면접이 개설이 됐기 때문에 새롭게 항상 개설이 되면은 생각보다 네, 입결이 없다 보니 지원이 좀 이제 풀 자체가 좋지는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않죠. 그래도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어쨌든 36명 면접 갈 수 있으니까는 저는 지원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네.
예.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보면 학생부가 훨씬 강점이 있기 때문에 요런 친구들은 이제 6장 카드 중에서 5학종 1교과로 이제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또 불안하다라고 하면은 교과를 이제 근처 대학들, 그쵸? 지역에 있는 대학들을 뭐 한 장 정도는 안전카드로 더 추가해서 쓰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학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1.43 일반고 수시카드 6장 봐주세요. 고등학교는 지금 이제 경기도 일반고 여고입니다. 내신 난이도가 1, 2등급은 정말 힘들고 3, 4등급은 조금 쉬워요.
다 그래요.
네. 원래 항상 상위권은 치열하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제 1학년 1학기가 1.28, 그리고 1학년 2학기 1.48등급, 2학년 1학기가 1.10, 2학년 2학기가 1.70, 3학년 1학기가 1.62. 그래서 3등급 과목은 한국사와 일본어, 그리고 3학년 1학기 언어와 매체입니다. 언매를 3등급을 받았구나. 네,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2학년 때 과탐으로 물원, 생원 두 과목만 수강을 했고, 이것도 좀 특이하다.
오. 근데 이게 보통은 세 과목 다 하는데 일부러 안 했나?
그쵸? 그쵸. 물화생.
예.
예.
이게 화학을 싫어하는 것 같아.
화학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근데 옆에 지금 본인이 써놨어. 화학, 이수, 안암, 점점, 치명적.
이수 안함, 치명적.
알고 있어.
<laughs>
화학은 기본적으로 그쵸, 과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연계열 이수 과목들에서 이수를 하지 않았을 때 가령 뭐 이제 생명과학이라든지 환경공학이라든지 이런 쪽도 좀 지원이 어려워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선택의 폭이 너무 좁죠. 학과 선택이. 지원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생기부 수준 상당히 높은데 본인이 봤었을 때 지금 10점 만점에 7에서 8점이면은 굉장히 저는 네.
나는 좋다. 일단은 제가 생기부에 대해서 간단하게 평을 해보면 주제가 좋아요. 근데 시작은 막 이거 했어요, 저거 했어요, 와, 여기까지 했어? 근데 뭐지?
그 다음이 없어요, 약간.
이렇게 좀 당황스러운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서 파일 변환에 뭘 썼는지, UI를 썼는지, PY 코드를 썼는지 이런 식으로 조금만 아는 사람이라면 금방 찾아낼 수 있는 그 내용조차 나오지가 않아요.
네.
이런 부분들이 구체성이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10점 만점에 사실은 6점 정도밖에 못 줄 것 같아요. 왜냐? 이 풀을 생각하세요. 본인이 가고 싶은 서연고를 쓰는 학생들은 당연히 수학 세트 너무 좋고 과학 세트 좋고 성적이 좋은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아주 좋은 학생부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희망수시 카드는 지금 이제 1지망이 서울대 첨단 융합학부고요. 그리고 이제 2지망이 고대 컴퓨터학과 학업우수 학종, 그리고 혹은 전기전자공학부 학교장 추천 교과 전형이고요. 3지망은 연세대, 성대, 한양대, 서강대 4, 5, 6지망. 그러니까 소위 최상위권 아이들이 딱 쓰는 학교 라인. 서연고 서성한.
진짜 <laughs> 6장 다.
딱 그 라인이죠. 그래서 이제 학생의 좀 고민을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연대랑 고대가 지금 추천형으로 지원하기에는 컷이 너무 높아서 학종으로 이제 교과 대신 지원하려고 하는데 상담하면서 안전하게 학과를 바꾸고 교과로 지원하라는 선생님도 계셔서 어떤 전형으로 지원을 할지 고민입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희망하는 과는 없기 때문에 생기부에 맞춰 공학계열 내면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어떠세요, 선생님?
공학계열 빼면 안 될까요?
<laughs>
공학계열로 지원할 수 있는 점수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연세대학교 화로 같은 경우는요, 지금 96.79거든요. 대부분 공학계열, 예를 들어서 뭐 전기전자공학부부터 시작해서 화공계열까지 생명공 다 97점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6.79로 지원할 수 있는 학과는 일반 자연계열, 수학과, 물리학과 정도. 고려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이 써준 학교부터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1지망 서울대 첨단융합학부 어떠세요, 선생님?
첨단 융합학부가 생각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쵸?
거의 상위권에 속하는 학과거든요.
인원수도 많이 뽑고, 충원도 좀 돌고, <laughs> 뭐, 그러니까.
인원수도 또 많이 붙고 충원도 많이 돌고, 이게 충원이 도는 이유는 또 메디컬 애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게 생각보다 입결도 높고 생기부도 많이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내신에 이 생기부로는 서울대를 쓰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첨단 융합학부는 무리다.
예, 그래서 저는 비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추천해드리는 카드는
예, 스마트 시스템 과학부인데요. 근데 여기 입결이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네.
첨단 융합학부 같은 경우는 1.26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1.4예요. 차이가 많이 나요, 생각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좀 낮은데 인공지능을 좀 좋아하거나 전기전자를 지원할 수 없는 학생들이 주로 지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지망 고려대 학교장 추천을 쓸지 학업우수를 쓸지 고민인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이제 수능 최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3합7과 4합8이 너무 다르잖아요, 쌤.
아우, 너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쵸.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반 고고 내가 내신 등급이 안 되면은 학우를 쓰는데 굳이 4, 8에 모험을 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일단 고대를 가는 게 중요하죠.
네. <laughs> 자, 그래서 고대는 이제 저희가 학과를 추천해드리면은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수학과 올해 8명 선발을 하고요. 자, 고대 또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교과 80에 서류가 20%였어요. 그러니까 서류 20에서 보면은 그쵸, 학생부가 정성평가가 들어가요. 네, 그런데 올해는 이제 10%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입결적인 부분들, 그쵸, 학업적인 부분들이 더 중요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환산 점수도 바뀝니다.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80점 만점에서 이게 90점 만점으로 바뀌기 때문에 환산을 꼭 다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연대. 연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본인은 첨단 컴퓨팅 학부를 써줬어요. 그래서 이제 활동 우수 학종을 써줬는데 저는 학종으로 만약에 쓴다 라고 하면은 진리자유학부 이제 올해 자전이죠. 신설이 됐는데 그 학부를 쓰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작년도에 자유전공이 막 만들어지면서 걱정도 많았고 말도 많았습니다. 근데 실제 입결을 딱 까고 봤더니 전체 학교 평균 정도의 입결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낮게 나왔거든요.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좀 높을 거다. 더 높은 곳을 가기 위해서 높은 애들이 많이 쓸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근데 연대는 올해 처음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진리 자유학부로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대 추천형 전형인데 사실 아마 점수가 좀 많이 빡빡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장 낮은 데를 찾게 된 거예요.
쓸 수가 있는데
과를 약간 변주할 수밖에 없겠죠. 왜? 그 기준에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가장 낮은 학과가 바로 대기과학과.
아주 안정카드는 아닐 것 같고요. 그러니까 동일하게 지금 5명 선발하는데 충원은 계속 두 해 다 24, 25년 다 5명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충원이 다 100% 돌았다는 거는 이 학과를 원하는 <laughs> 학생들이 쓴 게 아니라 연대를 가고 싶은 학생들이 썼다.
다 그렇죠. 환경 쪽이나 또는 화학 쪽으로 좀 했던 학생들 중 좀 낮춰서 쓰는 학생들이 많이 쓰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근데 지원하게 되면은 그래도 약간의 소신 정도는 생각은 하고 충원 고려해서 지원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다음 서강대, 저는 학과는 컴퓨터공학과 10명. 그래서 이제 입결이 1.44, 추합이 58명 정도 나와서 기본적으로 인원수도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닌데 추합은 좀 많이 일어나는 그런 교과 전형이고 1.44라면 지금 학생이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바운더리에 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성균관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이 지금 학과를 또 써주진 않았어요.
미정이죠.
네, 학과를 써주진 않았는데 선생님은 네, 그쵸.
학교장 추천 전형. 네, 저는 물리학과.
물리학과.
예, 왜냐면 교과잖아요.
<laughs> 네.
이제부터는 좀 안정카드로 쓴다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생기부 기조나 물론 인공지능이나 뭐 이런 부분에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물리학과도 충분히 그게 변주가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물리학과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도 이제 교과 전형으로 윤민쌤이랑 제가 추천드리는 모집 단위는 융합전자공학부. 입결이 지금 1.49, 그래서 70% 컷이고 충원도 엄청 돌았죠?
53명이나 돌았네요.
네.
추천형 전형이라 3합 7에 최저가 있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지금 6장 카드를 봤었을 때 서울대만 저희는 이제 학종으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나머지 카드들은 고대, 연대, 서강대, 성대, 한양대 요 카드들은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셨을 때 변수를 줄이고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비대면 상담반을 진행을 했는데요.
자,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